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9편 1절에서 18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69편 1절에서 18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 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시편 69편 1절로 18절 말씀을 중심으로 절망의 수렁에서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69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에 맞춘 노래라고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경에는 이 소산님이라고 하는 단어의 각주가 붙어 있는데요. 아래 각주를 보시면 백합화 곡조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백합화 곡조가 어떤 곡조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 이름을 따라 아름답고 잔잔한 선율일 것으로 그렇게 짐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는 인도자를 따라 회중들이 백합화 곡조에 맞추어 부른 노래입니다. 그런데 노래의 아름다운 선율과는 다르게 이 시는 다윗의 깊은 탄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1절부터 4절에 보시면 다윗은 지금 깊은 슬픔에 빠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그럽니다. 다윗은 지금 고통으로 인해서 육신은 물론이거니와 영혼까지도 깊은 물에 잠긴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었는지 2절 말씀에 보면 깊은 수렁, 깊은 물에 잠겨 있고 큰 물이 자신 위에 넘쳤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렁은 점점 더 깊이 빠져들어가는 곳 아닙니까? 나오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점점 더 깊이 들어가는 게 수렁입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수렁에 마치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다윗이 지금 빠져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다윗의 상황이 더 기막힌 건 그가 까닭 없이 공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잘못해서 또 내 어떤 그 부조리로 인해서 그것으로 당하는 그런 공격이라면 그거 참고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그런데 4절 말씀에 보니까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를 머리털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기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그럽니다. 다윗은 지금 아무 잘못이 없는데 이유 없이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미워하는 사람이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았기 때문에 머리털보다 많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거짓 증언까지 하면서 다윗이 빼앗지도 않은 것을 내놓으라고 지금 생떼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억울하고 원통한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더욱더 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그럽니다. 다윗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습니다. 목이 타도록 부르짖었지만 응답이 없습니다. 눈이 새하도록 하나님을 바라보았지만 하나님은 아무 대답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아무리 헤어나오려고 발버둥을 쳐도 점점 더 상황은 안 좋아지고, 그런 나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조롱하고 비웃고 괴롭히고 간절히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 혹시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럴 때 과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럴 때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하고 원망하며 주저앉아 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인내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는데, 여러분 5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그럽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께 구원을 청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렁에 빠진 사람, 깊은 환난에 빠진 사람은 이 두 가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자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이 까닭 없이 공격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인된 모습들을 고백하며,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단순히 자신의 곤궁함을 해결받기만을 바래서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6절 말씀에 보시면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주를 바라보는 자들, 그러니까 주를 찾는 자들이 자신 때문에 이렇게 수치와 욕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다윗이 원수들의 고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공동체가 욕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의 허물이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다른 성도들과 또 교회 공동체에 큰 어려움과 수치를 안겨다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가 죄를 범하고 부도덕한 그런 일을 한다면 다른 경건한 자들도 수치를 당하게 되고 전체 교회 공동체 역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뉴스를 통해서 그런 소식들을 듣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싸그리 성도와 교회 목회자들이 욕을 먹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건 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가 죄에 빠져서 욕심에 빠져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 나라 확장의 걸림돌이 될 뿐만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에게 수치를 안겨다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금 까닭 없이 정말 이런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데 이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온통 그 죄를 뒤집어 쓰게 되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전체에 그런 수치를 안겨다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마땅히 당해야 할 그런 비방과 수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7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그럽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 때문에 우리가 비방을 받고 수치를 당한다면 회개하고 우리를 돌이켜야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까닭 없이 그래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당하는 그런 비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내게 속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라고. 그래서 그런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걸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십자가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주를 위해서 받는 고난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당하는 이 고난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라 주로 인해서 받는 그 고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 9절 말씀에 보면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면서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 바로 세워지고 예배가 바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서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 그리고 환전하는 사람, 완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던 그 성전을 예수님께서 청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종교 기득권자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미움을 받고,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그런 아주 결정적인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전 청결 사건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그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 뜻을 위해서 기꺼이 받으신 고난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심지어 가족들에게까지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2절에 성문에 앉은 자는 백성의 지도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술에 취해서 거리를 활보하는 그런 불량자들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도 술 마시면서 이 가십거리가 되는, 그 조롱거리가 되는 그 놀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열심 때문에 오히려 미움을 받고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신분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이들에게 지금 미움을 받아서 지금 가십거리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생애는 바로 이런 모욕적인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비방을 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모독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따르는 우리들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때 마땅히 우리에게 따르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잘못해서 받는 그런 비방이라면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고 돌이켜야 되겠지만, 그러나 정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때문에 당하는 그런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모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각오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그리고 성경에 보면 너희는 복음과 함께 고난받으라고 누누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마땅히 여겨야 합니다. 마땅히 여길 뿐만 아니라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 받는 자로 합당히 여김 받는 것에 대해서 기뻐했다고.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난 다음에 그때 그것으로 당하는 그 고난을 복음에 합당한 고난받기로 합당하게 여김받는 것에 대해서 기뻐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살다가 보면 억울한 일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비난을 받을 때가 있고 나의 선의가 왜곡이 되어서 욕을 먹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다윗 역시 그 일을 당했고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그럽니다. 다윗은 자신이 극한 고통 속에 기도하고 있는 그때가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그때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지금 깊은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때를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고통의 극심한 그 순간 자기 힘으로 노력해봐야 점점 더 깊은 고통에 빠져드는 그 수렁과도 같은 그 순간이 하나님을 진실로 의지할 수 있는 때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는 때이기 때문에 다윗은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고통의 극심한 때 바로 우리가 나 자신에게 절망하고 포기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순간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원수의 손에서 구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큰 물과 웅덩이에 덮이지 않게 해달라고 다윗은 간구합니다. 이제 이것은 형제와 친족들에게까지 외면당하는 그 마음의 고통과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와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에 응답받는 근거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에서 찾고 있습니다. 특히 16절에 보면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과 많은 긍휼에 의지합니다. 여러분, 인자와 긍휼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긍휼이 많은 분으로 소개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긍휼이 풍성하신 분으로 인식하는 그 사람은 여러분, 절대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아느냐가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자세를 결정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으로 바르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 수렁과도 같은 도저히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긍휼과 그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뜻하지 않은 어려움과 실패가 있어도 그것만으로 우리의 인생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 고난을 오히려 예찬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119편에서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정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고난 자체가 유익은 아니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유익을 위해서 또한 그 고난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고난 자체가 복이 되는 게 아니라 그 고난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지느냐가 여러분 우리 그것이 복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태도와 자세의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그 고난 자체가 아니라 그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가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지느냐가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 그것이 유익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그 고난이 우리를 또 잘못된 모습으로 내몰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인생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까닭 없이 당하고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 속에서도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태도는 끝까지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태도와 자세입니다. 오늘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있는 그런 고난도 넘어가는, 그래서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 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또 경험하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이 찬양 들으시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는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에 홀로 남았으니 오 나의 하나님, 수렁에서 건지소서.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리. 하늘아 땅아 주님을 찬양하라. 그 한결같은 사랑 구원의 은혜를 긍휼의 하나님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 얼굴을 보이소서.